창세기 1장 27, 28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생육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 요한복음 16장 9절 말씀. 죄에 대하여라 함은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로마서 3장 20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 났으니 너희 아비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에베소서 2장 2절 말씀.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8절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 소리를 지르 나가고 또 많은 중풍자와 끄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 출애굽기 20장 4, 5절 말씀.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섬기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것, 땅에 있는 것, 땅 아래에 있는 것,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것의 형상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마라. 나 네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에 이르게 하거니와. 마태복음 16장 10절 말씀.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로마서 8장 2절 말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요엘서 3장 8절 말씀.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요한복음 1장 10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오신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요한복음 16장 24절 말씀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히브리서 1장 14절 말씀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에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누가복음 10장 19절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 그러나 우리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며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3장 5절 말씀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됨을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이사야 7장 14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마태복음 28장 19절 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